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clears throat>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받들어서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clears throat> 중심으로 해서 <clears throat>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간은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또 나는 어디서 왔는가? 이 기원에 대한 궁금증은 어쩌면 인간에게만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동물들, 즉 짐승들에게는 이러한 질문도 생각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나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그리고 이제 내 사후의 존재는 어떻게 되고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내가 온 출처가 어디인가? 인류의 진화 역사 속에서 기원과 멸종을 거쳐 수많은 종중에서 현재 생존하는 인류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면서도 논쟁이 치열한 이유가 뭐냐? 우리가 속한 종 호모사피엔스의 <clears throat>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인가? 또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이 간단한 주제에 고인류학이 들어있고 고고학이 들어있고 또 유전학까지 다 얽혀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라는 이 간단한 질문은 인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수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궁금해해 왔던 그러한 문제입니다. 평양역사박물관에 가면은 인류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안 가봐서 모릅니다만은 도표와 그림으로 그렇게 그려져 있다고 그래요. 원숭이가 사람의 조상이다. 또 생물 진화론을 주장한 찰스 다윈은 사람은 아메바에서 기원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표현과 그러한 주장은 모두가 다 잘못된 그러한 주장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의 기원은 아메바나 원숭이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시편 139편 14절의 말씀입니다. 자, 주께서 하나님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장부가 뭐예요? 이 장부는 5장 6부를 말합니다. 예. 5장은 간장, 또 심장, 비장, 폐장, 그 다음에 신장. 신장은 콩팥, 심장은 염통, 그리고 간장은 간, 예. 또 비장은 지라, 그리고 폐장은 허파. 이 모든 오장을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육부가 뭡니까? 대장, 소장, 쓸개, 삼초, 그리고 방광이에요. 예. 대장은 이제 큰 창자, 소장은 작은 창자예요. 쓸개는 이제 담낭이라 말하죠. 예. 위는 밥통입니다. 그리고 방광은 오줌통이고요. 예. 삼초는 상초, 중초, 하초가 있는데, 상초는 순환계 계통, 호흡기 계통이 상초고, 중초는 소화기 계통, 하초는 배설계통을 하초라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요. 이 모든 것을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예. 그 장은 내부가 꽉 차 있는 거, 충실한 게 장이고, 그리고 이제 부는 이제 그 내부가 비어 있는 거, 공허한 기관이에요. 위도 비어 있다가 밥이 들어가면 꽉 차지는 거고요. 예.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부를 주셨다. 오장육부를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조직하셨고요. 그리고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이라, 막측하심이라. 누가 도 인류의 기원이 아메바가 아니고 원숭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은 아담이요, 그 이상은 하나님이시라. 인류의 조상을 쭉 올라가서 다 이제 예수님부터 또 올라가죠. 그다음에 이제 요셉 올라가고 쭉 올라가서 다윗이 올라가고 아브라함이 올라가고 그 아담이 올라가고 그 아담의 이상은 하나님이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사람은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라는 존재, 나는 어떤 존재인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인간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구성 요소, 인간의 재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재료는 자연에서 취한 흙입니다. 진흙 한 덩어리입니다. 두 번째 재료는 하나님께서 온 생기입니다. 하나님 주신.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돌아가셨다라고 말합니다. 진흙, 육체로 이제 진흙만 육체는 땅으로 돌아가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혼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 그 돌아가셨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돼지가 죽고 소가 죽으면 소가 돌아갔다고 말하잖아요. 그냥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돌아갔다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제일 먼저 진흙이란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식물과 동물을 지으실 때도 흙을 재료로 사용하였습니다. 창세기 1장 11절 22절 보면은 흙은 모든 자연 만물의 기초가 되는 재료가 흙입니다. 식물도 동물도 아니 마음제 광물도 모두 사람도 모두 흙 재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광물도요 흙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리도 흙 속에 들어가 있어요. 식물도 썩으면 흙이 되고 동물도 썩으면 한 줌의 흙이 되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의 육체도 한 썩으면 역시 흙으로 이제 한 줌의 흙이 되고 맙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구성요소 재료 중의 재료는 한 줌의 진흙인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3장 19절의 말씀 보면은 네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얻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나님께 범죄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사람의 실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은 우리 인간이 짐승 같은 동물과 똑같이 되고 맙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특별한 재료 한 가지를 거기에도 이제 첨가하셨어요.
특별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특별한 재료를 사용하셨는데 원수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아메바에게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사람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생기인 것입니다. 예. 그 재료의 요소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누아. 진흙으로 빚어진 사람의 코 속에 하나님 자신의 생기를, 생명력을, 호흡을, 숨을 불어 넣으셨습니다. 후 하고 불어 넣으셨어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살아 움직이는 사람, 이게 생령이에요. 예. 영, 예. 신묘할 영자죠. 그리고 생, 날생자, 살아 움직이는 사람 된 거다. 진흙덩어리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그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생명이 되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특제품, 신제품인 사람이 만들어졌습니다. 세계 최고의 특허청에 등록된 특허품 상표입니다. 진흙과 생기입니다. 생기는 누아, 숨, 호흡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두 가지가 진흙과 진흙 한 덩어리와 하나님의 생기가 사람의 구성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만드신 사람의 이름을 아담이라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적인 몸을 갖고 있는 동시에 또 영적인 그러한 존재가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왜 그런가? 사람의 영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아담, 이 아담은요, 히브리어로 아담이에요. 예. 아담의 어원은 땅을 뜻하는 아다마. 이 아다마가 땅인데 땅에서 왔기 때문에 그 어근을 이제 그 아담의 어원은 아다마 땅이고요. 그리고 그 이제 말의 근원은 황갈색, 붉은색을 뜻합니다. 사람의 얼굴이 거의 붉잖아요. 황갈색이잖아요. 땅에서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근데 사람 속에는 물질적인 요소와 영적 요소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빚어진, 흙으로 조성된 물질적인 요소인 육체, 바사르, 육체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 육체가 흙입니다. 죽고 나면은 한 줌의 흙이에요. 예. 전에 <clears throat> 이제 할아버지 전충원에 이제 이장애들이 파보니까는 아무것도 없어요. 없습니다.
그 해골 조금 남았고 다리뼈 조금 있고 아무도 없더라고. 다 흙이에요. 예. 우리는 하나님은 육체에 대해서 흙으로 빚어졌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창세기 3장 9절에 말씀하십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생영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야훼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드디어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다 말씀하시죠. 생기, 히브리어로 생명의 호흡 이렇게 말합니다. Breath of life, 네샤마 하임인데요. 이 사람의 생기, 생명의 호흡이라 티끌로 조성된 우리 인간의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온 겁니다. 진흙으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이 들어와서 우리가 숨을 쉬는 생명, 즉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전능의 창조 행위에 의해서 흙에서 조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신적, 하나님의 신적 생명의 호흡이 스며들어와서 살아 움직이고 걸어다니고 말하고 듣고 숨을 쉬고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일컬어 육적인 몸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더불어 영적인 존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영적인 존재, 하나님의 호흡은 창조적인 생명력인 것입니다. 생명과 호흡은요, 바람, 숨, 그리고 생명력, 영, 정서, 의지력을 나타내는 누아고 바로 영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누아고 신을 자기에게로 다시 가져가시고 또 자기의 호흡, 네샤마를 자기에게로 끌어가시면은 사람은 죽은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 세상에 사라지고 맙니다. 예. 뭐 김대중, 김영삼, 뭐 전두환, 노태우 등등들, 아니면 이제 뭐 공자님도, 아니면 이제 마호멧도, 석가도 다 하나님께서 신을 하나님께로 누아를 끌어가 가져가시고, 그리고 호흡을 네샤마를 자기 끌어가시니까 다 죽은 자가 되어서 한 줌의 흙이 되고 만 겁니다. 그러되면은 모든 육체가 멸망하고 사람도 티끌 먼지로 되돌아오고 만다고 욥기 34장 14절로 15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과 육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는 두 가지 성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체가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영 안에 하나님의 루아흐, 생기가, 영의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예. 그 사람에게는 자연적이고 동물적인 그러한 존재로 전락하는 성질도 있고, 신적인 존재로 승화시키려는 그런 이제 성향도 있고, 또 인간적인 존재로 그냥 남아있으려고 하는 그러한 이제 성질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서 독특한 그러한 가능성을 잃은 그러한 독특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이러한 사실을 가지고 늘 기억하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또 사람에게는 세 가지 형상이 있는데, 하나는 흙의 형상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또 하나는 인간의 형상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목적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며 살도록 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나타내며 살도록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예. 창세기 1장 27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 형상 지정의로 창조했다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성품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를 만드셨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신적인 존재로 지었다. 이걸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서 1장 4절에서 신의 성품에 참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에서 그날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 신인 합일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지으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끔 만들어 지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신적 존재로 창조했다는 사실입니다. 개가 하나님과 기도합니까? 아니면 호랑이가 하나님과 대화합니까? 아니에요. 우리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신적인 존재로 우리를 창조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또 우리가 이제 교제하는 그러한 하나님과 신적 존재로 우리는 지음받았습니다. 이건 천사들도 못합니다. 천사도 못하는 일이에요, 이것은요. 동물도 못하고요. 오직 사람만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특을인 것입니다.
놀랍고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사람은 천사가 부러워할 정도로 특별한 존재로 지음받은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8편 5절에서 주께서 저를 천사보다 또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대화하는 영적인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인간의 창조 목적입니다. 인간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의미도 없이 뜻도 없이 나도 모르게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하에 이 땅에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제 뉴스에 보니까 미국 연방 대법원이 낙태 금지를 합헌으로 이제 대법원 법관들이 연방 대법원 법관들 9명이 5대4로 그 낙태 금지를 시켰습니다. 날 데모하고 시위 난리 났어. 어제 보니까 미국이에요. 예. My body, my 뭐 이제 초이스. 나의 몸은 내가 이제 선택한다. 내가 이제 결정한다. 해서 하면서 이제 데모를 하고 시위 난리 이제 시위인데요. 예. 바울은 말하기를 뭐라 합니까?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주님의 것이로다. 우리 주님의 것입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것이지 육신의 성욕을 즐기면서 그러다가 보면 애기가 생기면 중절을 군수하고 이런 식으로 말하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창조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특별한 존재로 지어주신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전도서 12장에 보면은 인생의 본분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우리 인생의 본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라 말씀합니다. 전도서 12장 1절 3절에 보면은 13절에 보면 너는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말씀합니다. 마음과 육신의 성욕, 인간의 애정과 욕망을 즐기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며 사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고 유행가 흥얼대고 노래방가 마이크 잡고 노래 부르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우리를 창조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보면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찬송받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또 창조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본분이에요. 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의 구성 요소는 흙과 생기 두 가지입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적인 존재인과 동시에 영적 존재예요. 영적 요소는 야훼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드디어 살아 움직이는 생명이 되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티끌로 진흙으로 형성된 우리 인간의 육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 네샤마 하임 생명의 호흡이 들어와서 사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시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사람의 창조 목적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사람의 영혼이 언제 만들어지느냐? 이제 몰몬교 같은 데서는 말한 것은 남자 하나님과 여자 하나님이 하늘에서 성생활하고 해서 이 땅에서 이럴 때 뭐 이제 하다가 하나님 아들들이 하다가 이 땅에 남자 이제 부부가 될 때 들어와 만들어진다는데 그건 다 거짓말들이죠. 성경적 영혼 창조론은 이 땅에서 모태에서 어머니의 태 안에서 육체가 만들어짐과 동시에 영혼도 함께 창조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먼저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아담의 배필로 만드셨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결합을 통해서 사람의 몸과 영혼이 동시에 함께 잉태될 수 있도록 창조 질서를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적 영혼 창조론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이제 몸과 영혼을 창조하시느냐? 이것은 천년왕국 시대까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천년왕국 시대 끝나면 더 이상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천국 백성들 숫자가 다 채워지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람 창조는 없습니다. 그때 끝이 나옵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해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흙과 하나님의 생기로 이루어진 만들어진 존재이고, 나는 영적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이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사람 나는 존재이고, 오늘 기억하면서 우리 일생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순종해 나감으로 하나님 한 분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우리 아버지 인간의 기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생각하고 깨닫고 바르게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우리 인간의 기원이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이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영적인 존재로만 지음받은 게 우리 사람의 아버지 이제 <clears throat> 사람이고, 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려야 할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아버지 우리가 태어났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일생 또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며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